오늘은 순천의 한 가정집의 정원을 감, 감상하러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손자를 위한 정원이라고 평생을 가꾸셨어요. 대문도 아주 세련되게 만드셨습니다. 양쪽으로 자연석을 쌓아서 기둥을 했습니다. 한쪽에는 철쭉이 자연석을 쌓아서 철쭉과 철쭉이 아주 화사하게 펴 있어요. 저 밑에는 차고를 했습니다. 계단식으로 최대한 활용을 하셨군요. 여기도 단풍나무를 우산식으로 홍단풍을 키웠습니다. 홍단풍이 위에는 청단풍이 또 됐군요. 아주 보기가 아름답습니다. 집도 아름답게 아주 잘 지셨어요. 멋지게. 집에 들어가는 대문 옆에는 소나무가 오시는 손님을 누워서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문을 들어서면 바닥에는 벽돌을 깔아서 파랗게 만들었고요. 파랗게 해서 차를 한 대 세울 수 있게 했습니다. 한쪽에는 저 밑에 차고에서 올라오는 계단이라 돌을 쌓아서 했습니다. 또 한쪽에는 자연석을 쌓아서 철쭉을 심고 꽃을 심어서 화사하게 아주 빛이 나게 했습니다. 차고에서 올라오는 길에는 빨간 벽돌을 깔아서 현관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서면 자연석을 돌려서 연못을 만들었어요. 거기에는 소나무가 누워 있습니다. 키가 이 미터, 폭이 한 삼 미터 되는 소나무가, 그 사이에는 철쭉이 활짝 펴서 있군요. 물이 맑고 좋아 고기가 지금 놀고 있어요. 저쪽엔 연두 보입니다. 연못 가운데는 자연석인데 이게 바위라고 그럴까요? 돌이라고 그럴까요? 놔서 사람이 건너다닐 수 있게 했습니다. 저 위에서 물이 항상 나오고 있군요. 아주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길 한쪽에도 화단에 꽃을 심어서 화사하게 손님을 웃는 낯으로 맞이하게 했습니다. 꽃들이 아주 화사하게 폈어요. 여기서 한번 정원을 돌아보겠습니다. 정원은 한 삼백여 평 되겠습니다. 집은 한, 한 육십여 평 되고요. 현관으로 들어가는 길에도 나무를 심어서 아주 오시는 손님 반갑게 맞이하게 했고요. 건물 앞에는 화단을 꾸미고 자연석을 쌓아서 거기에 철쭉을 심고 소나무를 두 줄 심었습니다. 하나는 소나무가 한 삼 미터 되고요. 하나는 이 미터 되겠습니다. 아주 잘 꾸며 놓으셨어요, 정원을. 울타리는 지금 백철쭉이 피어 있습니다. 안에는 자산홍이 피고요. 황철쭉도 피었네요. 꽃들이 잔치를 벌이고 있군요. 소나무가 한 오십 년생, 키가 한 삼 미터, 폭이 한 이 미터 오십 되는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 옆에도 황철쭉꽃이 한참 피기 시작했는데 소나무가 키가 한 사 미터, 폭이 한 삼 미터 되는 소나무가 우산식으로 전지했군요. 소나무를. 모퉁이에도 둥근 소나무 조, 조향을 키가 한 삼 미터, 폭이 한 사 미터 되는 조향을 심어서 집을 아늑하게 했습니다. 여기도 단풍나무 키가 한 삼 미터, 폭이 한 육 미터 되는 단풍나무 한 오십 년생을 심어서 아주 단풍나무가 예술작품 같습니다. 잘생겼어요. 바닥에는 인조석을 놓고 잔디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대리석으로 탁자와 의자를 만들었는데 아주 멋지게 해 놓으셨군요. 그 밑에는 맷돌을 놨습니다. 여기도 하단에 키가 한 삼 미터, 폭이 한 칠 미터, 팔 미터 되는 소나무 한 칠, 팔십 년생을 심고 전지를 아주 이쁘게 했습니다. 밑에는 철쭉꽃을 심었어요. 여기도 소나무를 심고 자연석을 배치를 했습니다. 나무 배치와 자연석을 아주 잘 해 놓으셨어요. 저 위에를 한번 가볼까요? 자연석으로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텃밭이 있군요. 한 세 평 정도 되겠습니다. 상추도 심고 쑥갓도 심고 배추도 심고 고추도 심으셨습니다. 저쪽엔 또 우물가가 있고요. 여기는 나무에 비료를 주시려고 갖다 놓으셨네요. 여기도 자연석을 쌓고 소나무를 심고, 아, 저 동백나무 꽃이 활짝 폈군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눈웃음을 치는 것 같아요. 그 밑에 철쭉을 심고 아주 아름답고 화사하게 꾸몄습니다. 여기는 종려나무 세 포기를 심었습니다.
여기도 소나무가 한 칠팔십 년생 되겠어요. 키가 삼 미터, 폭이 한 육 미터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한자 정도 되겠습니다. 그 밑은 철쭉으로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 정원을 아름답고 이쁘게 꾸미셨어요. 철쭉꽃이 화사하게 아주 피어서 오시는 손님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후에서 돌아보겠습니다. 가정정원을 평생을 일궈서 손자를 위한 정원이라고 이름을 짓고 꾸미셨습니다. 집도 아주 멋있게 잘 지셨어요. 오늘은 순천의 가정정원을 아주 잘 꾸미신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철쭉꽃이 화사해서 미소를 짓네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